다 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이월 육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함께 찬송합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이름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삼십구 면에 있습니다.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므낫세 반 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살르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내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그들의 기업이 되었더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상고하면서 피차 은혜 나눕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여호수아는 이제 나이가 많아 늙었다라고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아직도 가나안 땅 정복해서 차지할 땅이 많이 남아 있는데 여호수아는 늙었다 합니다. 생각할 부분이 참 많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 내가 그들을 쫓아내리라고 선언한 바와 같이 현실적으로 차지해야 할 땅이 많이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인생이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가나안 정복 전쟁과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가 있으며 그것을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정복해야 하는 소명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그곳에는 믿음과 순종이라는 절대적인 신앙적 가치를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목표로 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참으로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눈에 보이는 가나안 땅이 확실하게 존재한다면 흔들리지 않았을 텐데 우리에게는 이 세상적 가치와 신앙적 가치가 뒤섞여 있어서 어떤 것이 정복이고 어떤 것이 승리인지 헷갈려하는 것 같습니다. 영적 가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는 목표로 삼기에는 너무나 추상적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경우 질병에서의 회복이나 자녀의 성공, 직장에서의 승진이나 경제적인 문제의 해결 등 눈에 보이는 무언가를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눈에 보이는 가치에 대해 우리가 정해놓은 목표가 결정이 날 때까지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행동은 마치 숨겨져 있는 것 같고 사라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복해야 할 영적인 가나안은 어느 정도 정복했습니까? 여호수아도 시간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도 나이가 먹었습니다. 늙었다는 표현이 세월의 흐름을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할 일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여호수아도 모세와 같이 자신에게 부여된 것만 감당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각 지파들이 정복해야 할 땅을 기록합니다. 북쪽 헐몬산에서부터 남쪽에 이르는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배분합니다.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와 르우벤과 갓 족속은 요단 동편을 분배받았습니다. 이러한 과정에 레위 지파는 어떤 땅도 받지 않았습니다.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하나님께 드린 화제물이 기업이 된다고 말합니다. 여호수아 역시 자기 시간 안에 이루어질 것만 봅니다. 여호수아 사후 사사시대의 아픔은 여호수아는 보지 못합니다. 오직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만 봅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입니다. 모든 사람이 알 수 있고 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욕심을 낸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각자에게 맡겨주신 믿음의 분량, 소명의 분량만큼 감당하면 됩니다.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삼십삼 년을 사셨습니다. 삼십 년을 준비하고 삼 년을 공적인 사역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철저하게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를 지는 일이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죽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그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셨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분명하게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 증거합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 역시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영원히 살 하나님 나라로 돌아갑니다. 그 시간이 오기까지 우리가 할 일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일입니다. 땅에 충만하고 다스리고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도 맡겨진 일에 우리 함께 순종합시다. 나에게 주어진 기업에 감사하고 합당하게 살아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땅을 섭리하시는 창조주 주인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이 되도록 이 땅에 땅을 허락하시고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 수안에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의 기업들을 잘 감당하여 후손들에게도 여전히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영광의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을 증거하며 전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기업을 주신 아버지, 하늘 기업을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것을 향해서 날마다 본향을 향해 달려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치지 않게 하시고 쓰러지지 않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